안녕하세요. 채도사입니다. 오늘 말씀은 창세기 14장 11절에서 16절까지입니다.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며 살고 있던 아브라함에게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집니다. 살기 좋은 곳만을 찾아다니며 결국 소돔에 정착한 롯이 그의 기대와는 달리 전쟁 포로가 되어 위험에 처하게 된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이 소식을 듣고 지체 없이 롯을 구하러 떠납니다. 아브라함은 318명의 훈련된 종들과 함께 직접 롯을 구출하기 위해 나섭니다. 아브라함은 스스로 자신의 곁을 떠난 롯을 구하기 위해 자신의 생명과 소유를 아끼지 않는 하나님의 사람다운 모습을 보여줍니다. 아브라함의 모습은 하나님을 떠나 죄와 죽음의 포로였던 우리를 구하고 살리기 위해 아들 예수님을 내어주시는 하나님을 떠오르게 합니다. 아브라함은 오랫동안 공들여 키우고 훈련된 종들을 사람을 구하고 살리는 데 동원합니다. 하나님의 종인 우리도 날마다 주 안에서 자라나고 성숙해져야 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종들을 훈련하셔서 사람을 구하고 살리는 일에 사용하시기 원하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과 종들은 밤새도록 달려가 롯을 붙잡고 있는 4개국 연합군을 기습 공격합니다. 헤브론에서 단까지는 대략 200km나 되는 먼 거리였습니다. 그 먼 거리를 단숨에 달려가 당대 최강의 연합군대를 격파했습니다. 객관적인 전력의 차이를 넘어서는 위대한 승리를 얻을 수 있었던 것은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훈련된 종들을 자신의 욕망이나 영토 확장이 아닌 사람을 살리고 구원하는 데 동원한 아브라함과 함께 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은 이 전쟁을 치르며 다시 한번 하나님의 능력과 마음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주인이신 우리도 날마다 하나님의 능력과 위대한 승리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맡겨진 자리에서 말씀과 기도로 나를 복종시키며 순종의 자리를 지킬 때 우리도 날마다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훈련은 말씀과 기도 그리고 순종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충성되고 훈련된 종이 되어 우리를 통해 사람들이 살아나는 것을 경험하는 감격적인 한 주가 되기를 축복합니다.